빛나는 별과 같이 시 남은 박완신. 어두운 밤길에도 동트는 새벽에도 노을진 서쪽 하늘 아래서도 푸른 별을 바라보며 빛나는 별과 같이 새하늘을 노래하며 살리라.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고 무엇을 느끼고 어떻게 사느냐가 삶을 좌우함을 마음에 담고 가슴에 새겨 살자. 성난 말, 악한 행동은 화를 부른다. 말, 행동, 인내, 죽음도 천사처럼 웃음으로 복된 소식 듣고 전하여 행복의 꽃동산 열자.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이 진리 따라 사랑의 향기 짙게 뿌려 별과 같이 빛나는 사람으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자. 이 시는 저자 박완신 시인이 한국기독교문화예술총연합회 주관 2021년 12월 4일 제5회 대한민국 기독예술대상 시상식이 CTS기독교TV 컨벤션홀에서 열렸습니다. 시상식에 앞서 저는 대표기도를 하고 우리 문화예술인들이야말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목사님 설교 말씀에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야말로 별과 같이 빛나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다 하는 다짐을 하면서 이 시를 썼습니다. 여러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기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